안녕하세요, 라울드입니다. 이제 곧 있으면 새해입니다. 그 말인즉 우리들은 한 살 더 먹는다는 거죠? 나이를 한 살 더 먹는다는 건 어떤 의미인가요? 늙는다는 의미겠죠? 그렇다면 늙으면 뭐가 좋을까요? 좋은 거 하나도 없다고요?
They ask you how you are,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're fine when you're not.
네, 물론 이 젊은 만큼 행복한 일도 없죠. 하지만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늙어가는 게 나쁜 일만은 아니게 할 수 있답니다.
이게 무슨 소리야?
라고 생각되신다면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고요. 이미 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만약 댓글까지 다신다면 당신은 분명 새해 좋은 일들만 가득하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가시죠. 나이를 먹는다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. 쇠퇴한다는 뜻도 되지만 그만큼 성숙해진다는 뜻도 됩니다. 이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똑똑한 젊은 사람이 범접할 수 없는 나이 든 사람만의 지혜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? 맞습니다. 그건 바로 연륜이라 하죠. 이러한 연륜과 지혜는 오로지 세월과 경험이 있어야만 가능한 일이기에 젊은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훌륭한 능력입니다. 그러니 가는 세월을 붙잡을 순 없지만 기왕 나이 드는 거 이러한 장점을 생각하신다면 나이를 먹더라도 슬프지만은 않으실 거예요. 우리가 허송세월 보내지 않고 열심히 산다면 어릴 때, 젊을 때에 가질 수 없는 훌륭하고 값진 능력을 가질 수 있다는 이러한 생각을 하셔서 늙는다고 마냥 슬퍼하지 마십시오. 무슨 일이든 다 장단점이 있는 거니까요. 이 시간이 당신이 노력한 모든 것들을 업그레이드 시켜줄 것입니다. 이러한 사실을 생각하시며 기쁜 마음으로 희망차게 새해를 맞이해보자고요. 저도 내년에는 구독자 1000만이라는 대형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신나게 열나게 끊임없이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부디 내년에는 이번에 하셨던 노력이 빛을 발하는 행복한 한 해, 대박나는 한 해가 되시길 바랄게요. 여러분들의 소울메이트 라울드는 언제나 당신을 응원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봬요.